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여러분들 오늘 뭐 빠졌다라고 해서 슬퍼할 필요도 없어요. 여기가 끝이 아니고 우리는 더 길게 봐야 되는 부분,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공시가 뭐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급하게 뭐 생각하실 필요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게 되면은 뭐 지금 당장에 오늘은 조금 어제는 뭐 상승이 나왔다가 음봉 마감하고 그리고 오늘은 조금 빠진 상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도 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슈 모멘텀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결국에는 기다리고 있는 거는 계약 공시 금액이 찍힌 얼마짜리 계약 공시가 나올 때까지는 일단 이거 팔 생각도 없고 계속해서 좀 보유를 단기적으로는 보유를 하겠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차트적으로 보겠다라고 하면은 60일선 자체가 좀 이제는 지지선이 아니라 좀 저항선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가 좀 이평선이 한 곳에서 만약에 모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평선이 지금 조금 갈라져 있는 모습이 있는데 이평선이 모인다라고 하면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차트적인 것보다도 내용적인 부분, 이슈적인 부분에 의해서 워낙에 크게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는 뭐 어디서 뭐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뭐 어디서 뭐가 나온다, 뭐 이런 것보다도 그냥 내용적인 부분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유럽에서는 어느 정도 좀 안정성으로 좀 흘러나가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임상 2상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10여 개국 국가에서 이제 임상 3상을 진행을 할 계획을 갖고 있고, 해외 주요국 뭐 허가 신청 역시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 최대 200만 명분의 치료제 생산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나왔을 때가 이제 150만에서 뭐 300만까지도 만들 수 있다라고 뭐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래도 뭐 못해도 200만까지는 충분히 뭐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거는 주가가 오늘 빠졌다라고 해서 뭐 재료 소멸이거나 뭐 반대매매, 기관 투자들의 매도 등을 들 수도 있겠지만 재료 소멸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우리가 이게 어찌됐건 계약 공시 이거를 기다리고 계속해서 좀 지켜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100% 무료 카톡방을 좀 열어놨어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 링크랑 그리고 비밀번호가 걸려 있기 때문에 비밀번호랑 같이 드릴 거예요. 비밀번호 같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그냥 편안하게 동네 주식 공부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편안하게 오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가 같이 좀 추천주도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속보라든지 시황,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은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라이 릴리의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한 병당 1250달러인 점을 고려를 하면은 렉키로나 공급 가격을 뭐 1000달러라고 가정을 하면은 매출 자체가 최소 1조 5천억 원까지 나올 수 있고 영업이익률도 50% 안팎까지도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미국 사용 승인 기대감까지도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우리가 지금 당장에 정리하기에는 너무나도 좀 아깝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길게 끌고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셀트리온이 유럽 의약품 가격이 미국의 70% 수준인 점을 고려하면은 렉키로나 수출 가격을 뭐 미국에서는 더 올린다라고 가정을 해도 이거는 충분히 우리가 좀 재무적인 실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보수적으로 잡아도 1조 원에서 좀 1조 5천억 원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거의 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어요. 1조 5천억 원이면은 작년도에 매출액의 거의 뭐 90% 이상을 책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이거를 우리는 플러스 알파로 놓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왜냐면은 이게 뭐 지금 당장 뭐 시간적인 부분 뭐 4월 초쯤에 뭐 계약이 나올 거다라는 얘기는 있는데 이게 언제 될지는 우리가 시간적인 부분은 당연히 걸릴 수밖에 없어요. 걸릴 수밖에 없는데 이거 말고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램시마 SC. 램시마 SC가 이제 유럽 시장 공략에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지난 2월 달에 이제 캐나다 판매 승인을 획득을 하면서 북미 시장 진출을 위한 준비도 마쳤고, 이제 뭐 환자가 병원에 방문을 하지 않고 직접 주사를 할 수 있어서 치료 편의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램시마 SC 같은 경우에도 좀 작년에 미국에서 트룩시마가 해준 것처럼 올해는 램시마 SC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1분기 때 올해 뭐 스페인, 올해 스페인이랑 이탈리아에 런칭을 하고 이제 유럽 주요 5개 국가의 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트룩시마 같은 경우에도 2020년 뭐 3분기를 기준으로 유럽 시장의 점유율이 38%, 그리고 4분기 기준으로 점유율이 20.4%이기 때문에 좀 점유율 자체도 트룩시마가 유럽에서 좀 늘려나갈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제일 크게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은 렉키로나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지만, 렉키로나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좀 기대할 부분은 아직까지도 좀 많이 남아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뭐 지금 당장에 뭐 우리가 하루 빠졌다라고 해서 뭐 하루 속상해하고 하루 올라서 하루 좋아하고 이렇게 볼 종목이 아니라 좀 길게 길게 우리가 시간적인 부분에 투자를 하고, 가치 있는 종목은 항상 나중에 돌이켜보면은 아, 이때 이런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 분명히 이런 경우가 여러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이거는 뭐 누구나가 다 이런 거를 한 번씩 겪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시간적인 부분에 투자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 셀트리온에 대해서 좀 기다린다라고 해서 힘들어하지 않고 오히려 더 좀 빠지면 더 사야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으면은 좀 더 스트레스를 받거나 뭐 그러진 않을 거예요. 항상 좋은 종목은 다시 한번 올라온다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기다리는 거는 기다리는 거고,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위해서 100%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이게 뭐 영상으로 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제가 좀 대응을 해드리는 게 여러분들 뭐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100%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는데, 지금 방 자체가 굉장히 핫해요. 무료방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밀번호를 걸어놔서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비밀번호랑 무료방 주소 링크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뭐 다른 거 묻고 따지고 이런 거 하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저희도 바쁘기 때문에 그런 거 묻고 따지지도 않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서 뭐 실시간 추천주도 같이 우리가 좀 매수를 해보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그리고 뭐 속보라든지 아니면은 아카데미 형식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뭐 편안하게 동네 주식 공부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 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여러분들 우리는 시간에 투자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우리가 기다리는 모멘텀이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딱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